좋으신 주님의 은혜가 이 시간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삼십칠 편은 노년의 다윗이 자신의 인생을 반추하면서 젊은 사람들에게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권면하는 것 같은 내용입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와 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생기는 불평은 그들이 저지른 악행 때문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 땅에서 풍요로움을 누리며 살기 때문입니다. 즉, 상대적인 박탈감 때문에 우리에게 불편한 마음이 생겨납니다. 그러나 다윗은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화내지 말라라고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어, 다윗이 모든 것을 가지고 또 누린 왕이어서 이런 말을 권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누구보다 처절한 삶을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보다 억울함이 무엇인지, 원통함이 무엇인지, 몸서리 쳐지는 분노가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다윗이 자신의 살아온 인생의 교훈을 한 줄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개역개정에서는 여호와를 의뢰하라, 또 선을 행하라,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아라 라고 세 개의 명령어가 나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원문에 따르면 이 구절은 네 개의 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라, 선을 행하라, 땅에 거하라, 성실함을 먹을 거리로 삼아라 입니다. 어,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러니까 다윗이 들려주는 인생 교훈의 첫 번째는 여호와를 신뢰하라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사는 동안 주변에 늘 좋은 일이나 좋은 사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다양한 인간들이 다양한 욕망들을 지니고 살아갑니다. 다양한 욕망을 지닌 사람들이 모인 세상이기에 이 세상엔 언제나 크고 작은 다툼이나 분쟁, 심지어 전쟁이 그치지 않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분쟁은 소유하고자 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히브리어 원문에 따르면 악인은 복수형으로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행위가 정직한 자는 단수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즉, 악한 무리들이 힘없는 한 사람을 노력하기 위해서 폭력을 행사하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과거 다윗이 살았던 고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약하면 먹히고 강하면 잡아먹는 힘의 논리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통용되고 불편한 진실입니다. 이러한 세상의 논리 속에서 다윗은 여호와를 신뢰하라고 권면합니다. 다윗 역시 수많은 전쟁터를 누빈 사람이었습니다. 숱한 전쟁을 치른 다윗은 힘의 논리가 무엇인지 모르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지닌 군사력으로 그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을 집요하게 추적하는 사울에게 반역의 칼을 겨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힘의 논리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칼이 아닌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인생 교훈 두 번째는 선을 행하라입니다. 자신의 칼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했던 다윗은 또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십팔 절 말씀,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이 세상을 사는지 하나님께서 모두 기억하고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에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고자 했습니다. 사울에게 쫓겨 비참한 나날을 보내고 있을 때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그는 사울을 살려주었습니다. 오직 사울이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왕이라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심지어 다윗은 사울의 죽음 이후에도 사울에 대한 예우를 잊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다윗에게 바른 삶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교훈은 땅에 거하라입니다. 땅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입니다. 다윗의 믿음은 그가 사는 현실 속에서 다듬어졌습니다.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았던 집안의 막내인 그에게 맡겨진 일은 들에 나가서 양떼를 돌보는 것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양떼를 치며 그는 초원의 풀이 언제 자라고 시드는지를 알았습니다. 훗날 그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나이가 되었을 때 그는 인생이 풀과 같이 지나감을 깨달았습니다. 이 절 말씀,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악인들이 아무리 번성한다 할지라도 그들 역시 인생에 지나지 않음을, 그래서 결국 풀과 같이 속히 사라져 없어질 것임을 다윗은 자신의 삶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다윗은 오 절에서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권면합니다. 맡기라 라고 하는 이 말은 돌을 굴리듯 굴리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과거에 전쟁을 할 때 적이 오는 계곡에 매복해 있다가 적에게 치명타를 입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계곡 위에서 커다란 돌을 굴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숱한 전쟁을 치렀던 바로 그 현장에서 다윗은 커다란 돌을 굴려버리듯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다윗이 딛고 살았던 그 땅은 자신의 믿음이 세워지는 현장이었습니다. 우리의 믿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은 실험실이나 강의실에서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삶의 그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믿음이 세워지고 자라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교훈은 성실함을 먹을거리로 삼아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성실함이란 어쩌다 한번 잘하다, 잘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실은 꾸준함이 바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목동이었을 때 다윗은 넓은 광야에 늘 혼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아무도 지켜보지 않았지만 자신이 돌보는 양떼를 지키기 위해서 늘 최선을 다했습니다. 심지어 곰이나 사자 같은 맹수들이 양을 물어갈 때에도 그는 목숨을 걸고 그 맹수의 입에서 양을 구해내었습니다. 그러한 성실함이 배어 있었던 다윗이었기에 하나님은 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맡겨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상대적 박탈감은 그 초점이 얼마나 가지느냐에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초점은 이 땅에서 얼마나 가졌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온유한 사람, 곧 그리스도의 성품을 얼마나 닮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소유가 아닌 닮아감에 우리 인생의 초점을 맞출 때 하나님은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영원한 기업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닮아감으로 영원한 기업을 받아 누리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의 시선을 빼앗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의 것들을 소유하는데 우리의 초점이 있게 마시고 오늘 하루를 살면서 그리스도의 온유한 성품을 더욱 닮아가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상대적인 박탈감에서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풍성한 평화를 누리는 우리의 생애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